안녕하십니까. 호랑이 같은 정력을 가지고 있는 김제국입니다. 이번에 만나보실 이지시그돌이 캐릭은 호영입니다. 호영도 요즘 적폐 소리를 듣고 있다죠? 링크 없고 유니온도 없고 오차는 이렇게 착용, 공격력 9% 방무 15% 무기, 공격력 6% 엠블렘, 공격력 12% 방무 15%의 보조무기, 그리고 적당한 템들을 착용해 no buff 주스탯 5909입니다. 보공은 135% 정도 나오는군요. 과연 이 녀석은 얼마나 걸릴지 측정해 보겠습니다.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연습 모드로 진행할게요. 얘는 이제 처음에 나왔을 때 되게 어렵다는 소문이 많았어. 왜냐하면은 알다시피 막 점돌, 땅끝, 부채, 점프, 불, 돌, 산, 찌르기 막 이런 걸 써야 되는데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. 그 이제 고수분들이 연구에 연구를 한 결과 이거만 써도 된대요. 이거에다가 이제 이거 찌르기, 이거 찌르기 쿨 타임이네. 이거에다가 이거만 써도 된다고 하는데 저는 이제 그러면 너무 노잼이기 때문에 다른 거 쓸게요. 저도 알고 있습니다. 그것만 써도 센다는 거. 그 다음에 극딜기는 이제 이거 한번 반사 타임 지나고 쓸게요. 그냥 이거나 좀 써놓을게. 써놓으면 좋지. 원래는 좀 이펙트를 낮추는 게 좋습니다. 왜냐면 너무 화려하기 때문에 좀 안 보여가지고. 하지만 여러분들 보는 재미가 있어야 되겠죠. 저는 그냥 진행하고요. 반사를 사용하면은 그 다음에 극딜을 넣을게요. 근데 이게 안 보이기 때문에 좀만 기다리겠습니다. 이제 반사를 쓸 건데 안 쓰네요. 저런 저 녀석이. 제발 반사 좀 써주면 안 될까? 썼네요. 이것만 지난 다음에 극딜 한번 넣겠습니다. 제가 극딜 막 딜 사이클을 옛날에 공부한 거기 때문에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대충 해보세요. 대충. 근데 신수 떴네. 신수는 제거하고. 운빨 존만 게임. 어쩔 수 없죠. 뭐 신수가 나와주는데 뭐 어떡해. 좋아, 이제 신수가 제거가 된 것 같거든요. 이제 한번 극딜 한번 넣겠습니다. 그 다음에 bind 쓰고 이거 쓰고 그 다음에 때릴게요. 야, 얘가 극딜은 진짜 세. 와, 괜히 적배 소리 듣는 게 아니죠. 그 극딜은 내가 잘 알지도 못한 이 정도야. 그 다음에 그거 터트려야 돼요. 근데 내가 이거 맞으면 바로 뒤지기 때문에 피해주고. 저 터트려야 됩니다. 저는 그냥 지금 터트릴게요. 지금! 참고로 이때는 무적 판정 맞을걸? 그냥 무적 이용하면서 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, 클리어를 했습니다. 제 부캐 호영으로 이지시그를 잡아보았는데요. 전문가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생각 이상의 성능을 가져옵니다. 다들 개꿀잼 호영 키워보시길 바랍니다. 빠이요.